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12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1경기 세비야 vs 셀타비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세비야는 지난 라운드에서 리그 3위인 아틀레티코 상대로 승리하는 듯 했지만 후반 막판을 버티지 못하고 패했다. 선제골 허용 이후 루케바키오와 로메로, 주안루의 연속골이 나오며 앞서갔는데 동점을 허용했고 종료 직전 그리즈만에게 결승골을 허용했다. 3경기 연속 무패에 도전한 경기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고 홈경기에 나선다. 다행인 건 부상으로 인한 전력 누수가 없고 사울과 몬티엘, 나바스 등이 로테이션 자원으로 나올 정도로 선수단 구성이 좋다는 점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셀타는 마요르카를 잡고 순위를 끌어올렸다. 선제골이 나온 이후 상대의 거친 공세에 고전했지만 교체로 들어온 베테랑 스트라이커 이아고 아스파스가 승부를 가르는 쐐기골을 터뜨렸다. 에스파뇰과 바르샤 등 카탈루냐 지역의 팀들 상대로 두 경기 연속 승리를 따내지 못했었는데 반등하기 충분한 결과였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무승부 접전을 본다. 세비야는 엔 네시리가 떠난 이후 확실한 해결사 부재로 고전했다. 그러나 이상 로메로가 주전 스트라이커로 나서며 어느 정도 문제를 해결했고 주안루와 페르난데스 등의 이선 침투가 안정적이다. 단 모리바가 경기 내내 최종 수비를 보호하며 임할 것이고 알론소와 스타르펠트가 뒷공간을 허용하지 않을 셀타 상대로 승점 1점에 만족해야 할 것이다. 이 경기 헤이렌베인 vs PSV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헤렌벤은 빌럼 원정을 승리하며 3경기 만에 승리를 추가했다. 그로 인해 중위권인 10위로 올라섰지만 아직은 안정적인 잔류권으로 보기 어렵고 리그 선두인 호벤전에서 승점이 필요하다. 리그 1위를 만나지만 호벤이 주중에 프랑스 원정을 다녀왔기에 체력적으로 부담이 있을 것이고 홈의 이점을 살릴 수 있다. 단 새로 가세한 자한바크시를 비롯해 니콜라에스쿠 등이 극단적인 공격 위주의 운영을 하진 않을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호벤은 아약스 원정 패배 이후 4연승에 성공하며 2위권과 격차를 벌렸다. 위트와 아약스, 페예노르트 등의 추격을 받고 있는데 어느 정도는 여유가 있다. 단 추격자가 많고 주중에 브레스트에 패했기에 이번 원정의 집중력을 끌어올릴 것이다. 룩 데용과 노아 랭, 리카르도, 페피가 경기 내내 골을 노릴 것이고 마우로 주니어와 거스틸이 중원을 책임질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PSV 승호벤의 승리를 본다. 브레스트 원정에서 패하고 돌아왔지만 슈팅 시도를 20개 가까이 가져가는 등 챔스에서도 전혀 경기력이 떨어진 모습은 아니었다. 특히 부상자들이 거의 돌아왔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이 덜하고 틸만과 로자노가 측면과 중원을 오가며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것이다. 상경기 오세르 vs 랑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오세르는 리그앙 8위를 달리고 있다. 시즌 전만 하더라도 가장 유력한 강등 후보로 평가됐는데 기대 이상의 성적을 내고 있다. 특히 홈에서 강한데 지난 라운드 파리 생제르맹 상대로 승점을 따낸 것을 비롯해 렌과 앙제 등을 제압하며 홈 무패를 이어가고 있다. 그 기간 주발과 가브리엘 오쇼 등 최종 수비가 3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합작했고 하메드 트라오레가 공격을 잘 이끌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랑스는 연승에 성공하며 상위권을 맹추격 중이다. 리그 개막 이후 무패를 이어가다 연패를 당했었는데 다시 달릴 준비를 마쳤다. 최근 4경기에서 3승을 올렸고 두 경기에서는 상대에게 실점하지 않는 등 공수 밸런스도 안정적이다. 은졸라가 최전방 공격수로 나서며 연계 플레이도 나아졌고 토마손이 지난 시즌의 경기 영향력을 되찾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랑스 승 랑스의 승리를 본다. 안정적인 수비 라인을 앞세워 경기를 운영하는 오세르의 홈 경기력이 좋은 건 사실이다. 그러나 랑스는 오세르의 업그레이드 버전 팀이다. 단소와 후사노프, 메디나 등 최종 수비 외에도 중원도 탄탄하기에 홈팀의 의도대로 경기가 흐르지 않게 할 것이다. 푸기니와 소토카의 지원 속에 은졸라와 라보가 기회를 노릴 랑스가 승리할 것이다. 4경기 시타르트 vs 발베이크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시타르트는 최근 4경기에서 승리를 추가하지 못했다. 그러나 트벤테에 패하기 전까지 홈 연승을 이어가는 등 홈에서 확실하게 승점을 따내며 홈 강자 이미지를 이어가는 이번 시즌이다. 페테르손과 블라우데, 할릴 로비치 등이 좋은 시너지를 내며 공격 상황을 이끌었고 로레인츠가 공수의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발베이크는 알메러시티전 승리 이후 4경기 연속 승리를 따내지 못하며 17위에 머물러 있다. 리그 최하위 팀인 알메러시티가 극심한 부진에 빠져 있기에 최하위가 아닐 뿐 언제든 최하위 추락이 가능하다. 때문에 비교적 할만한 상대인 시타르트 원정에서 승리를 따내야 한다. 최전방 공격수인 자와다를 비롯해 반더 워터와 마가렛 등이 공격적으로 경기에 나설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시타르트 승 시타르트의 승리를 본다. 상경기 연속골을 터트린 발베이크의 골 결정력이 나아진 건 사실이지만 시즌 내내 불안한 원정 경기력이 발목을 잡을 것이다. 마무리가 되는 공격진과 달리 반덴 부이스와 루크 등 최종 수비가 불안한 발베이크기에 원정에서 시타르트 상대로 승점 추가에 실패할 것이다. 5경기 유벤투스 vs 베네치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유벤투스는 지난 라운드에서 볼로냐 상대로 선제골을 내주며 끌려갔지만 후반 터진 쿠프마이너스와 은방굴라의 연속골로 패하지 않았다. 세리에 시작 이후 15라운드까지 유일한 무패를 기록 중인 팀이다. 그러나 무승부가 많기에 아탈란타와 나폴리, 인테르 등의 선두권 순위를 허용했고 최하위팀 상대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하다. 주중에 맨시티 상대로 챔스 일정이 있긴 했지만 홈 연전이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 없이 베스트 11을 정상적으로 가동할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베네치아는 승격 동기인 코모 상대로 고전 끝에 승점 1점을 따냈다. 인테르와 볼로냐, 레체 등에 패하며 연패가 길어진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승점 1점을 따냈다. 단 여전히 강등권이자 최하위 팀이 기회 반등이 필요한 상황이다. 강팀을 상대하지만 상대가 3일간 두 경기의 일정이기에 둠비아와 카빌리아 등이 중원에서 라인을 내리지 않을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유벤투스 승 유벤투스의 승리를 본다. 베네치아는 팀의 주포 역할을 하는 포후얀팔로가 최근 상대의 집중 견제를 이겨내지 못하며 경기에서 잘 보이지 않는다. 페데리코 가티와 다닐루 등이 수비에 나설 유벤투스 상대로는 그런 상황이 더 자주 나올 것이다. 블라호비치가 건강하게 출전해 기회를 노릴 수 있고 웨아와 콘세이상이 돌파로 뒤를 지원할 유벤투스가 승리할 것이다. 6경기 라요 바예카노 vs 레알 마드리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라요는 발렌시아 원정에서 터진 파테시스의 골로 승리하고 연패를 벗어났다. 라스팔마스와 세비야 등의 3연패를 당하며 순위가 곤두박질 쳤는데 다시 반등의 기회를 잡았다. 그러나 홈경기에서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하는 건 큰 부담이다. 발렌시아 전처럼 라인을 내린 수비적인 축구로 상대의 공세를 저지하며 팔라존과 카메요를 앞세운 역습으로 대어 사냥에 나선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레알은 지로나를 잡고 바르샤와 승점 차이를 2점으로 좁혔다. 거기에 바르샤보다 한 경기를 덜 소화했기에 우승 경쟁에서 외려 유리한 입장이다.
비록 주중에 음바페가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며 이 경기에 결장하지만 세리에 1위이자 연승 중이던 아탈란타를 잡았기에 분위기는 떨어지지 않았다. 비니시우스도 돌아왔고 벨링엄과 호드리구가 공격을 이끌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레알 마드리드 승 레알의 승리를 본다. 라요는 라리가 정상급 센터백인 플로리앙 르젠을 중심으로 압둘 무민과 차바리아 등이 물샐 틈 없는 수비 라인을 구축할 것이다. 그러나 음바페의 공백에도 돌아온 비니시우스와 함께 벨링엄과 겔러, 호드리구가 맹공에 나설 레알을 90분 내내 막긴 어렵다. 레알이 아탈란타 원정 승리의 기세를 이어가며 리그 연승에도 성공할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